안녕하세요 여러분. 하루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 뒤에 나와?
이번에는 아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.
잘 나와.
쟌공주.
네.
선생님이 부르는데 거울을 왜 보는 거야 지금 자꾸?
눈을 뗄 수가 없어요.
아, 어, 수업 끝나고 좀 남아 안 되겠어.
끝나고 피부과 잡혀 있어요.
면담 있어. 뭐? 오, 육, 칠, 팔.
눈땡 눈땡.
야, 네가 제일 화려해 지금.
클래스룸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내 친구들이죠?
머리 핑크색 뭐야?
아주
나는 화려해도 돼.
아, 진짜
화려하게 화려하게 태어난 걸 어떡해?
공부하자, 공부하자.
콘서트에서 정우가 그 끼었다 한 번 했는데 그거 진짜 잘 받아주더라고.
응, 응.
어. 그리고 쟈니는 진짜 섹시했어.
오. 어, 책상 위에 있는 그림 쟈니 아니야?
사실 이 둘이 최애인데.
오.
근데 쟈니는 좀 영호랑 좀 비슷하다.
야, 내가 훨씬 잘생겼지.
야, 영호가 낫지.
솔직히 영호가 낫지.
나랑 비교하지 마.
야, 영호 하루에 피부과만 네 시간 있어.
세 시간이야. 한 시간 피티해.
야, 반장은 그냥 저 따분한 애 시키자. 제 핑크머리 따분한 애.
그래, 그럼 내가 할게.
오케이.
그래,
난 찬성.
일단
음.
왜냐면 난 스트레스 받으면 피부 뒤집어져.
잠깐만. 일단은 그러면은 일단은 우리 반에 급훈을 정해볼까? 우리가 아직 급훈이 없잖아.
반장할 거면 그 이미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 왕관 같은 거 하나 쓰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.
어. 급훈 하나씩 생각해본 거 있잖아. 솔직히.
급훈.
영호.
영호처럼 살자.
영호처럼 살자.
아, 미안 미안 미안. 영호처럼 생기자.
영호처럼 생기자.
공부는 배신하지 않는다.
공부는 배신하지 않는다.
다 웃게 하지 마. 나 주름 생겨.
아, 잠깐 근데, 아, 잠깐 근데 뭐야?
거울은 거짓말하지 않는다.
Oh my god.
캐릭터 몰입 미쳤다.
아, 쟤는 진짜 대단하다.
나도 나도.
여기에 두 명. 자, 두 명.
왜냐하면 많이 웃으면 주름 생겨.
맞는 말이네.
아, 웃지 말자.
야, 그러면 야 오늘 컨텐츠 웃지 말자야? 그럼 우리 진짜 웃지 말아야 돼.
웃지 말자는
참기지. 웃으면 벌칙 받아야 돼.
쟈니
영호 사진 찍어주게.
인스타 각이다.
너무 오래 앉아 있으면 나 엉덩이 퍼지니까 좀 빨리.
아, 쟤 미쳤나봐.
시티고등학교 일 학년 이십칠 반 작업을 좀 해봤어요. 아, 뭐야 이거? 영호!
어.
아, 영호야, 너 너무 미모에만 신경 쓴 거 아니야?
근데-
나에 대한 곡이야.
그래, 너에 대한 곡?
어.
혹시 뭐 후렴구가 있어? 멜로디나?
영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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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찬아, 해찬아, 너 이번엔 너무 심했다. 해찬이, 해찬이도 다섯 개 다 채웠어.
막 이렇게 어려운 거였나? 웃음 참.
자, 그러면 일단 나가서 서 있어. 얘들아, 우리 급훈 좀 잘 지키자. 알았지?
아,
자, 다음 일기장 읽을게. 오케이, 자 이렇게 어. 첫 교시 일기장 끝났어.
이제 웃어도 되는 거야?
웃자!
아니지 아니지 아니.
아, 그래, 아니, 솔직히 빼빼로는 하고 넘어가자.
이제 이제 그 빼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제일 많이 걸린 사람 두 명만 하자.
그러자, 그러자.
그래.
그래.
잠깐만.
아, 왜 네가 맛있는 쪽을 해?
자, 해보자.
할게.
응.
나 근데 보통 과자 안 먹는데 잘.
들어와, 들어와.
아, 쟈니가 들어가는 거야?
이거 진짜.
아, 아.
아.
아, 그만, 그만, 그만. 아, 그만.
왜 더 갈 수 있어?
더 가지, 더 가지.
아!
좋았다.
야, 청소 담당 정하자.
오케이.
저 진짜 찐 안건 있어요. 여기서 숙소 청소 당번 정하자.
음. 복도, 복도가 오 층, 여기가 십 층 이렇게 하고 정하자.
나는 개인적으로 청소를 좀 잘하는 애들이 청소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.
어, 어. 어. 어, 그러면 더러운 애들은 뭐 해야 돼?
더럽히는 역할을 해줘야 그 청소 잘하는 애들이 빛이 나지 않을까?
어,
너 청소 잘하는구나.
그러니까 피부 청소하고 싶으면 나한테 오고 나머지는 알아서 처리해.
나 진짜 못해.
야, 컨셉 좀 버려.
아니, 유일하게 갖고 있어.
영화를 볼 때 자막을 켜야 하나 말아야 하나 어떤 게 더 재밌는가?
와. 아니 나는 근데 영어 영어 영화여도 영어 자막으로 봐야 더 재밌네.
네, 뭐 맞아 맞아. 나도 한국 영화도 한국어 자막 켜고 보면 또 느낌 달라.
아, 그렇긴 하지.
그리고 아, 그러면 그렇게 생각을 해보자.
아, 그냥 완벽한 이해를 할 수 있어.
나는 내 얼굴을 영어로 봐가지고 자막이 필요 없어.
돼? 알았어, 재현이.
너무 좋아하는데?
근데 나는 만약에 한국 영화인데 한국어 자막을 보진 않아.
나는 자막을 켜고 보면 자막을 보게 돼. 그걸 안 보고.
아, 그런 것도 있지.
아, 맞아 맞아.
그
그래서 거울을 보면 본인이 영화가 될 수 있다는 거야.
아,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노래방 기기 있어야 돼.
내가 하나 그거 사놓을게. 내가 하나.
그래.
그러면 이번엔 태일이가 노래방 기기 최신으로 다 업데이트한 다음에 미러볼까지 사놓자.
아, 거울 있어? 가면? 거울 있어?
당연히 있지.
그럼 갈게.
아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
다음 걸로 넘어가.
오케이, 오케이. 다음 넘어가.
야, 이제 시험 볼 거야.
지금?
지금 본다고?
라이언?
싫어, 나 볼래.
아, 진짜.
자, 여러분 좀만 빨리 돌아볼게요. 자, 빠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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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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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자. 아! 야! 갑니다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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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해찬이 탈락. 자, 이제 이제 남은 의자는 두 개예요.
아, 자리를 잘못 잡았어. 아.
자, 라운드 four music
와, 근데 이거 이거 세다 세다.
아니 너무 세.
start.
바위야 바위.
아니, 난 처음부터 형 옆이었다고.
여러분 느리게 먼저 시작해야죠.
에이, sit down.
Swag 있게, swag 있게.
여유.
빼라베.
좋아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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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니 이거 왜 이렇게 느려? 아, 형 앞으로만 뛰어.
여러분 귀엽게, 귀엽게, 귀엽게 해주세요.
It's a cool game. You cannot lose.
빠르게, 빠르게, 빠르게,
아,
빠르게
빠르게, 빠르게, 빠르게,
자니가.
빠르게 빠르게 빠르게.
빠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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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.
뭐야?
아, 이 형 너무 웃겨. 미쳤나봐.
쟈니, where are you?